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변함없이 저희들을 홀리파워로 불러주셔서 기도하게 하시니 너무나도 고맙고 감사를 드립니다. 아버지, 우리는 어떠한 환경이라 할지라도 어떠한 날씨라 할지라도 우리는 부르짖어 기도하게 하시니 참으로 감사를 올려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 윤석열 대통령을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윤석열 대통령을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차별금지법을 막아서고 또한 아버지 우리 태안생명을 살리며 아버지 교과서 문제가 너무나도 엉망입니다. 이 교과서 문제도 바르게 해결하고 아버지 저 북한 동포들, 하나님 저 북한 동포들 자유케 하는 통일 대통령이 될 수 있도록 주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인도하심 따라 진리 가운데 행하며 하나님 기뻐하시는 뜻대로 국정을 잘 운행해 나갈 수 있도록 아버지 우리 윤석열 대통령 축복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한국교회가 복음의 생명을, 생명력을 지닌 교회로 다시 한번 일어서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만여 한국교회가 드리는 모든 예배에 성령의 불을 내려 주시옵소서. 진정한 예배가 드려질 때 죽었던 모든 것이 살아날 줄 믿습니다. 한국교회를 흔들어 깨워 주시옵소서. 살려 주시옵소서. 일으켜 주시옵소서. 회복시켜 주시옵소서. 다시 한번 부흥을 허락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진노 중이라도 긍휼을 베풀어 주시옵소서. 영적 세대교체와 영적 개성이 아름답게 이루어지는 한국교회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에스라 같은 영적 지도자 사무엘, 엘리야, 예레미야 같은 하나님의 사람들을 세우사 한국교회를 새롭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혼돈과 위기의 비상상황 가운데 있는 자유대한민국의 정치, 경제, 사회, 문화, 국방, 교육, 가정, 종교의 모든 영역에서 하나님의 공의와 공법이 물처럼 하수처럼 흐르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 홀리파워 식구들과 또 하나 아버지 어떠한 상황과 환경에도 굴하지 않고 목숨을 걸고 실천으로 옮기기 위해서 또한 우리가 저항하고 행동으로 옮기는 또 강한 영적 지도자가 계십니다. 하나님, 우리 이혜선 장로님과 부산 카프레드 식구들, 애국 동지님들을 특별히 영육을 강건하게 붙들어 주시고 성령으로 충만하게 하시고 성령으로 기름 부으심이 넘쳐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물질의 수로를 우리 애국 성도님들에게도 되어주셔서 애국운동하는 교회와 단체와 하나님을 위하여 마음껏 쓰임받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그리하실 주님을 기대하오며 살아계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